이번에 한 2주 정도 유럽 여행을 갔다 왔어요. 사실 에펠탑 앞에서도 주문 확인을 <laughs> 했었어요. 그래서 에펠탑을 두고 주문 확인을 하는 거를 저희 남편이 웃기다고 이제 막 여행을 하다가 또 돈이 들어오는 소리를 이제 보면은 나 지금 또 <laughs> 놀면서 매출이 나오고 있네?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한 달에 어느 정도 수익을 벌고 계실까요?
1,000만 원 평균적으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직장 월급보다 몇 배 정도 수익 벌고 계신 걸까요?
최소 3, 4배 이상은? <laughs> 근데 시간은 3, 4배 이하로 쓰는 것 같긴 해요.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네.
와, 박스가 엄청 많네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좀 큰 데로 가려고요. 1년치 월세가 벌리고 나서 이제 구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작은 사무실에서 이번 1년치 이상의 월세를 <laughs> 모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큰 사무실로 이사를 하게 됐어요. 절대 제 생돈을 투자하지는 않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 처음 뵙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구매 대행을 하다가 지금은 중국 사입도 하고 있는 서로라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커피 한 잔과 <laughs> 토스트를 먹으며 네, 좀 여유롭게 오전은 있는 편이에요. 저희 강아지가 오전에 산책을 나가줘야 돼요. 이제 산책을 좀 나가야 될 <laughs> 타이밍입니다.
산책시키시는 게 아침 루틴 같은 건가 봐요.
네, 얘 안 그러면은 이제 애기의 방광이 위험하기 때문에 <laughs> 이 친구의 건강을 위해서 무조건 일어나면 오전 중에 최소 점심시간에는 한번 나가줘야 돼요.
원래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원래는 회사에서 퍼포먼스 마케팅을 했었어요. 하루 종일 컴퓨터로 광고 집행하고 온라인 광고 위주로 마케팅하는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회사를 다니다가 나온 이유가 너무 그 딱 9시부터 6시까지 이런 한낮에 이런 햇빛과 이런 걸 즐기지 못하고 그 시간대에 딱 사무실에 앉아서 계속 모니터만 들여다보고 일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사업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대표님은 어떤 상품을 주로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딱 정해진 바는 없고 저는 데이터를 항상 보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를 보고 이 제품이 구매 대행에 맞다 하면 구매 대행으로 팔고 수입해서 파는 게 맞다 싶으면 수입해서 팔고 하는 편이에요.
한 달에 어느 정도 수익을 벌고 계실까요?
1,000만 원 평균적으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직장 월급보다 몇 배 정도 수익 벌고 계신 걸까요?
최소 3, 4배 이상은? <laughs> 시간은 3, 4배 이하로 쓰는 것 같긴 해요.
하루에 그럼 몇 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출근은 월수금만 하거든요. 보통 점심에 가서 저녁 7시 정도면 돌아오니까 일주일에 진짜 적게 쓸 땐 15시간.
좀 많이 쓰면 30시간 이하?
이런 구조가 어떻게 가능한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좀 많이 벌어보려는 욕심이 있었을 때 직원도 고용해보고 일도 좀 많이 해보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직원을 고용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비용을 어느 정도 내고 좀 시스템을 이용하는 게 효율성이 더 크더라고요. 지금은 그로스 시스템을 이용을 하는 편이고, 제가 물건만 그 창고에 보내주면은 고객이 주문했을 때 배송이나 CS 처리를 다 그쪽에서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저의 물건은 팔리고 있어서 저는 놀면서 <laughs> 매출을 내고 있어요.
듣기로는 여행도 자주 다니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쿠팡이 알아서 자동화를 시켜주니까 여행을 갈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주문 처리만 하면 되니까 가서 또 2, 3일에 한 번씩 저녁에 주문 처리만 하고 있고, 이번에 2월 말에서 3월 초에 한 2주 정도 유럽 여행을 갔다 왔어요. 알프스 산맥에 <laughs> 올라가서 <laughs> 주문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요즘은 인터넷 다 잘 되더라고요.
혹시 기억에 남는 여행지 사진 같은 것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요거 이번에 그 스위스랑 파리랑 이탈리아랑 다녀와서 찍은 건데, 사실 에펠탑 앞에서도 주문 확인을 <laughs> 했었어요. 그래서 에펠탑을 두고 주문 확인을 하는 거를 저희 남편이 웃기다고 영상을 찍어 놓긴 했었거든요. 아쉽게도 그거는 저희 남편 핸드폰에 있어서 <laughs> 지금은 없는데, 이제 막 여행을 하다가 또 돈이 들어오는 소리를 이제 보면은 나 지금 또 <laughs> 놀면서 매출이 나오고 있네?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그럼 여행 가서 못 즐기시는 거 아니에요?
여행하면서 주문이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오히려 더 즐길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아, 이거 그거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구매대행으로 팔고 있는 제품인데 좀 테스트를 해서 더 비싸게 팔거나 경쟁력을 높이려고 일부 부품을 한국에서 주문을 한 거예요. 중국에서 제가 예시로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해줘 라든지 요청을 하려면 제가 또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샘플을 좀 갖고 있고 좀 신경을 더 쓰고 있긴 해요.
상품에 대해서 되게 공부를 많이 하시나 보네요.
아무래도 좀 정체되어 있으면은 경쟁자가 끊임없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결국은 계속 나도 새로운 상품을 발굴하고 이러는 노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싫으니까 내 상품을 차라리 개발을 해서 경쟁력을 높이자.
사무실은 어디에 있나요?
사무실은 한 차 타고 20분 정도?
이동은 차로 하시는 거예요?
네, 자차로 합니다.
구매대행 사입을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두 사업을 같이 병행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떤 상품은 구매 대행이 훨씬 낫고 어떤 상품은 사입해서 파는 게 훨씬 낫고 그런 상품마다의 특징이 있어요. 구매 대행으로 판매했을 때 만약에 판매가 잘 되던 상품이 수입을 해서 판매하면 최소 3배는 잘 팔리거든요. 근데 그냥 쿠팡에서 윙으로 자체적인 판매자 배송으로 팔다가 로켓그로스로 들어가서 판매자로 판매를 하면은 구매 전환율이 상당히 올라가요. 그리고 그거를 일반 로켓 배송으로 하면 전환율이 더 올라가요. 그런 특수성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제품에 따라서 다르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대표님은 마케터 경험도 있으시니까 잘 판매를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근데 저도 상품을 보는 눈이 매우 있지는 않아요. 저는 상품 수입할 때 처음부터 많이 가져오진 않거든요. 굉장히 조금씩 가져와서 테스트를 하고 결과가 좋을 때만 본 사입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하면 실패할 일이 진짜 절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초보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처음부터 좀 일확천금을 노리다가 너무나 많은 금전이나 이런 부분을 투자를 하신 후에 실패를 하면은 굉장히 크리티컬하거든요. 제가 단톡방이 있다 보니까 가끔 갠톡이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제가 이 제품을 이번에 1,000개를 갖고 왔는데 안 팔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얘기를 자세히 들어보면은 사입을 거의 처음 하시는 분인데 테스트도 안 해보고 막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게 크게 하면은 너무나 힘든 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차라리 조금 더 시간이 들더라도 상품을 다양하게 조금씩 들고 와서 테스트를 해보면서 테스트에 통과한 제품들만 많이 갖고 와서 제대로 판매를 하는 게 그게 정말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오늘 좀 사무실 가서 대표님 노하우 좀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가서 제가 하는 방식 같은 거를 엑셀 파일 같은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이렇게 사무실을 따로 특별하게 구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집이 더러워져서 <laughs> 그래서 사무실을 구하게 됐고요. 처음부터 사무실을 구한 건 아니고 제가 이미 로켓그로스를 하면서 한 두세 달 시점에 1년치 월세를 벌었어요. 1년치 월세가 벌리고 나서 이제 구했거든요. 1년 계약으로. 그리고 여기 작은 사무실에서 이번에 1년이 돼가지고 또 그동안 또 큰 사무실에 1년치 이상의 월세를 <laughs> 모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큰 사무실로 이사를 하게 됐어요. 또 절대 제 생돈을 투자하지는 않는 제 성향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계속 사업하시면서 번 돈으로 운영을 하시는 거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실패를 하더라도 저는 막 절대 내가 빚을 얻어서 완전 마이너스가 돼서 처참한 실패 이런 상황까지는 안 가게끔 하는 게 좀 제 성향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네.
와, 박스가 엄청 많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좀 큰 데로 가려고요. <laughs>
여기서 또 여행 사진을 볼 수가 있네요.
네, 맞아요. 제가 이건 포르투갈 갔을 때 그때 같이 갔던 친구의 친구가 전문적으로 포르투갈에서 사진 찍는 걸 해가지고 여기가 핫스팟이라면서 이제 찍어줬어요. 제가 다음 주인가 중국의 광저우에 가거든요. 뭐 꼭 거기서 무슨 상품을 찾아야겠다 이런 건 아니고 그쪽이 소비재 페어가 이번에 열리는데 이제 가족들한테는 출장이다 <laughs> 이러고
여행을 너무 자주 다니셔가지고.
출장이라고 하면서 가면은 다들 이해를 해주니까. <laughs>
그러면 보통 이렇게 사무실 오면은 어떤 일부터 하시나요?
주문이 들어온 거 배송 처리부터 일단 하고요. 왜냐하면 일주일에 3번만 배송 처리를 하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나서 하는 거는 이제 광고 효율을 체크를 하는 거를 하는데, 광고가 얼만큼 들어갔고 그래서 순수익이 얼만큼 나오는지를 저는 꼭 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부분은 입력을 안 해도 자동으로 계산이 되게끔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 노란색 부분만 내가 광고 관리자 화면을 보고 입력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날 광고비 3,000원 썼어. 그래서 3만 원이 매출로 나왔어. 노출수, 클릭수는 내가 이런 클릭률, 전환율 같은 걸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서 쓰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광고 전환으로 판매가 된 거 요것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 판매가 몇 개 됐는지, 그래서 반품이 몇 개 됐는지 요거를 이제 보면서 확인을 합니다. 근데 광고로 아무리 매출이 잘 찍혀도 반품률이 높아서 다 반품이 돼버리면 그건 그냥 광고비만 낭비가 된 거거든요. 그걸 안 보면 안 돼요. 반품까지 꼭 가치를 보면서 반품 비용까지 추가로 해주시면 훨씬 더 확실하겠죠. 그래서 모든 상품별로 이렇게 탭이 하나씩 있고 이 상품 탭이 여기에 모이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내가 이날 총 순이익이 얼마였고 총 매출이 얼마였고 매일매일 한눈에 볼 수 있고 상품 순이익도 4월에 얼마고 누적해서 얼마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게끔 다 보고 있습니다.
광고를 돌릴 때 예산에 대한 기준은 어느 정도로 하고 계실까요?
정해진 값이 없어요. 왜냐하면 상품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내 상품의 end ROAS, 최소한 이 상품은 이 정도의 광고 효율이 나와야 손해가 아니다라는 지표인데 그 지표보다 조금 높게 광고를 세팅을 한 다음에 최소 금액으로 광고를 돌려봐요. 그리고 나서 나온 결과값을 이 상품에 가장 맞는 세팅값을 찾아서 집행을 하는 거죠. 이런 거 중국에서 많이 가져와서 판매를 해요. 이 상품이 개당 판매 금액이 23,800원이다 하면은 이 상품의 개당 수익, 그러니까 마진을 8,900원이라고 치고 광고가 만약에 10,000원 정도가 돌아갔어요. 그래서 23,800원짜리가 두 개 팔려서 47,600원 어치가 팔렸어요. 광고 전환으로 두 개가 된 거죠. 근데 전체 판매 수량으로는 세 개가 찍혔어요. 그러면 광고로 두 개가 판매되고 자연으로 한 개가 판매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날 순이익은 이만큼이 찍힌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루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최소 며칠, 몇 주일 단위로 보면서 아, 이 제품이 지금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구나. 내가 이 상품에 최적화시키는 작업을 주기적으로 해주는 거죠.
한 달에 거의 1,000만 원 정도를 벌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수익 인증 가능하실까요?
사실 한 1년 전에 해놓은 게 있어요. 왜 이때 걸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사실은 로켓그로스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사람은 잘 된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또 아니다. 소문들이 너무 극과 극으로 달라서 그러면 진짜 현실은 어떨까 하고 직접 시작을 해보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시작해서 처음으로 입고시킨 게 3월 29일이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3월 30일 날 로켓그로스로 첫 매출이 나와서 4월 3일 정도에 작년에 처음 광고를 집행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3개월 차인 6월이 됐을 때 3,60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이때가 마진율이 좀 높은 편이어서 한 달 동안 광고비가 96만 8천 원밖에 안 나왔거든요. 3,600만 원 중에 광고비는 100만 원밖에 안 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이 장표, 이제 이걸로 마진율 계산을 해봤을 때 한 달에 1,300만 원 정도가 나왔고 이 이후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마진율은 보통 몇 퍼센트 정도 잡고 진행을 하시는 걸까요?
예시로 제가 파는 상품 중에서 이런 경우도 있다라고 만들어 놓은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자면 이 제품을 20,400원짜리인데 하나 팔면 6,900원이 순수익으로 남아요. 그러면 마진율은 33.8% 정도 나오거든요. 광고를 돌리는 것도 마진을 한 20%대로 유지를 해서 광고를 돌림에도 마진율이 20%대로 나오게끔 하는 게 일단 저는 목표고,
대표님은 저런 상품 발굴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패션 잡화 패션 의류가 아닌 것과 패션 잡화 패션 의류인 것의 비율이 반반 정도가 돼요. 근데 이제 판매 수량이 좀 많거나 마진이 잘 나오는 건 사실 패션 잡화. 이런 류의 제품들이 이제 되게 뻔한 것 같아도 가을 시작할 때부터 판매가 굉장히 잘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중국에서 많이들 갖고 오거든요. 이거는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은 거 파우치인데 이런 것도 마진 맞추기가 되게 괜찮아요. 디자인 괜찮은 거 골라오면은 광고 없이 그냥 꾸준템으로 판매 쏠쏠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특별하게 사무실에 물건을 사입해서 둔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저는 처음에는 직접 여기로 갖고 와서 상품 퀄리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첫 발주 물량이 오면은 전체적인 퀄리티를 봐요. 너무 하자 비율이 높다. 판매자한테 다음에 시킬 땐 신경 좀 써줘라 하는 식으로 내가 물건을 좀 꼼꼼하게 보는 편이다 어필을 해줘야 그만큼 신경을 더 써주더라고요. 어느 정도 상품이 전반적으로 괜찮고 포장도 괜찮다, 안정화가 됐다 하면은 이제 배송대행 업체에서 바로 로켓그로스 창고로 입고를 시켜요.
데이터 분석해서 혹시 소싱하는 방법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남들이 다 쓰는 거 써요. 아이템 스카우트. 아이템 발굴 들어가서 카테고리 이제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검색 전 1000 이상으로 보거든요. 검색수 순위대로 이제 쭉 보면서 경쟁 강도 보면서 이런 상품들 가져올 수 있겠다 하면은 요거를 또 쿠팡에다가 시크릿 모드로 검색을 해봐요.
틈새 수납장 이렇게 검색을 해서 실제로 틈새 수납장들이 판매자 로켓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지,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 정도로 팔고 있네. 근데 똑같은 거 갖고 오면 경쟁력이 없으니까 유사하고 더 좋은 상품을 혹시 찾을 수 있나 확인을 하고 그런 거를 도매를 찾아가지고 갖고 오는 편이에요.
1688 이런 데서 하시는 거죠?
1688 이런 데서 찾는데 이미지 검색도 하고요. 중국어를 잘 몰라도 파파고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찾는데, 이런 제품들을 또 이건 시크릿 모드로 안 보고 그냥으로 봐요. 왜냐면 제가 이런 걸 클릭해서 봤다, 또 유사한 걸 또 클릭해서 봤다, 이걸 또 이 AI가 기억을 해가지고 심심할 때 찾다가 아, 못 찾았네 이러고 나중에 핸드폰 하다가 이런 류의 제품들을 되게 많이 추천을 해줘요. 이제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이번에 그 바라클라바로 망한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들었어요. 이게 잘 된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갖고 왔다가 판매가 잘 안 되네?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셨는데, 그 이유는 이게 죽어가고 있는 키워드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한 5년 데이터를 봤거든요. 보시면은 2020년 겨울에는 이게 별로 유행을 안 했어요. 2021년 겨울에 모종의 이유로 유행을 해요. 이때 이제 판매하신 분들이 대박이 났겠죠. 그리고 나서 2022년에는 더 대박이 나버렸죠. 이 이후로 어느 정도 스테디셀러가 되긴 했어요. 이때 이 영광을 보고 들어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얘는 이미 죽어가고 지금 이 곡선을 그리고 있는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트렌드를 좀 미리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적인 키워드를 볼 때도 항상 3년치는 무조건 봐요. 아까 그 그래프 3년치를 보고 이게 지금 하락세인 키워드인지 상승세인 키워드인지를 보거든요. 확실히 달라요. 아이템 발굴 들어갔을 때 주제별 키워드에서 상승 키워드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걸로 보시면 좋습니다. 1년 전 대비해서 상승 키워드를 보는 거죠. 요즘 자개장 핫하거든요. 이걸 중국에서 가져와서 팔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영상이 올라갔을 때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거 판매해도 괜찮을까요?
완전 들어가야죠, 지금. <laughs> 안 꺾였잖아요. <laughs> 무조건 들어가야죠.
상세 페이지나 썸네일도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지금 세팅을 하고 계세요?
일단 뭐 디자인이나 이런 쿠팡에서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쿠팡에서는 좀 이제 짧고 강력하게 넌 이걸 사야 돼. 그게 설득이 잘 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설득을 시킬 때 조금 날카로운 어휘를 사용해야 될 때가 있어요. 진짜 어제 낮에 강남대로 사거리에서 운전을 하다가 카누 캡슐 광고를 봤어요. 보고 바로 카페 들어가가지고 이거 장표 만들고 저녁에 사람들한테 설명해 준 거거든요. 여기 보니까 카페에서 마시던 그대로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상품을 보여주니까 갑자기 되게 이 커피가 엄청 마시고 싶어지는 거예요. 되게 맛있게 느껴지고 어? 카페에서 마시던 그대로? 하면서 굉장히 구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사람들이 와닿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어휘들을 좀 잘 사용하는 게 상세 페이지 디자인보다 효과가 굉장히 있다.
근데 썸네일 같은 경우에는 내 상품 하나만 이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다른 상품들이랑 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른 상품들이랑 있는 거 사이에서 잘 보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뭐 옛날에 겨울바지 썸네일 대표 이미지들이 엄청 휘황찬란할 거예요. 이게 글자 1+1, 뭐 글자 안 써 있는 게 없죠. 이 사이에서 어쨌든 눈에 띄어야 되는 거니까 이것도 경쟁자들의 상황이 좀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썸네일을 해놓고 어떤 썸네일에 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썸네일을 바꾸고 나서의 클릭률이 늘었는지 줄었는지 그걸 좀 트래킹해보는 편이에요. 이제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한다. 내가 바꾸기 전과 바꾼 후 그거는 숫자에서 확연하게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지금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라면 자본금이 어느 정도 투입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로켓그로스 같은 경우는 정산도 느리고요. 제품이 묶여있는 기간이 좀 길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매출을 월에 뭐 얼마를 내고 싶다 하면 최소 그만큼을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으면서 그걸 계속 이제 돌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3, 4천만 원밖에 없었기 때문에 3, 4천만 원 가지고 돌리면서 월 3, 4천만 원 매출을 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 매출이 유지가 되면 돈이 쌓여요. 그러면 이제 더 높은 매출으로 한 발짝 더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좀 빠르게 올리고 싶다 하시면 이제 대출 받으시는 분들도 계신 거고, 전 처음에 구매 대행으로 시작하면서 그걸로 모은 돈으로 사실 사입을 시작을 한 거거든요. 진짜 난 한 푼도 없다. 그럼 현실적으로 당연히 사입은 못해요. 한 푼도 없으면 구매 대행을 하시는 게 정말 훨씬 낫고, 신용카드 한 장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고 정산이 굉장히 빨리 되는 편이기 때문에 전 지금 구매 대행을 못 놓는 이유가 구매 대행을 하면은 돈이 진짜 쌓이는 게 실시간으로 보여요. 근데 로켓그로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눈에 가시화가 잘 안 되고 묶여있는 게 좀 큰 부분이 있습니다. 본인의 자금 사정에 따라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제품을 판매를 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현재 상황에 맞게끔 투자를 해야지 처음부터 막 이렇게 팍 들어간 사람이 잘 되신 분도 물론 있겠지만 그게 잘 안 되면은 본인한테 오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그러면 바로 그냥 한 번에 포기하게 돼요. 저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보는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처음부터 크게 안 해도 작게 투자를 해가지고 이 제품 먹히네? 더 가져와야지. 이렇게 천천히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욕심을 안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대표님, 그러면 앞으로의 목표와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매출에 대한 큰 욕심은 없어서 그냥 좀 적당히 일하면서 적당히 벌면서 행복하게 여유 시간을 즐기면서 살고 싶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절대 절대 일확천금을 노려서는 안 된다. 작게 시작해서 점점 키워나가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다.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 좋겠다.
네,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기회 있으면 뵙도록 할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 존재 화이팅! <laughs>